자, 일단 저희 RabbitMQ를 시작할 건데, 어, 자, 일단 에이치티티피랑 큐로 이제 처리되는 예, 외부 브로커들 중에 어, 몇, 여러 개가 있죠. 그래서 그걸 좀 비교를 할 텐데, 어, 자, 일단 첫 번째로 에이치티티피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네, 요청 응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청하면 이제 응답하고 서버들끼리 이렇게 요청 응답하고, 예, 마찬가지로 예, 또 서버가 여러 개면 자, 뭐 요청 응답을 이렇게 하는 구조이죠.
그 바꿔.
자, 이게 에이치티티피인데, 자, 이렇게 처리하는 구조면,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일 대일로 통신을 하죠.
아,
자, 지금 뭐 여러 개 있어도 예, 얘랑 얘랑 뭐 일 대일이거나 뭐 얘랑 얘랑 일 대일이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일 대일로 통신하는 게 HTTP 프로토콜입니다.
사람들이 바꿔주시면
그리고 실패 가능성이 존재하죠. 자, 보냈는데 응답을 받지 못하는 상태면 보내는 사람은 그냥 보냈을 뿐 응답을 어, 얘가 뭐 받을, 받을 때 실패해서 받지 못할 수도 있고, 보낸 데이터를 어, 상대 서버가 이제 받지 못할 수도 있는 거죠. 여러 면에서 실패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자, 그리고 즉시 응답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응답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정확히 얘기해서. 자, 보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거에 대한 응답을 이렇게 보내줄 수가 있다.
옛날 말
그래서 뭐 정리하자면 통신 방식은 일 대일이고 실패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한, 한쪽 서버가 문제가 생기면 요청을 보내더라도 응답을 못 받거나 그 요청이 소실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거를 뭐 비유를 드렸을 때는 뭐 전화 같은 거라고 해서 전화가 서로가 이제 전화를 걸면 전화를 받을 때 예, 그게 이제 유효하지, 전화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예, 그 전화가 실패, 연결이 실패되는 거죠.
아까는
자, 그리고 즉시 응답이 가능하다. 그래서 전화가 그렇죠. 그래서 보내면 바로 이제 대답하고, 그래서 즉시 응답이 가능하다. 자, 요, 요게 이제 에이치티티피라면, 자, 저희 큐 방식으로 처리하는 여러 가지 이벤트 브로커들이 있는데, 어, 자, 요거, 자, 큐 방식은 자, 두 가지가 대표적으로 있죠. 자, 뭐 카프카, 예, 혹은 RabbitMQ. 네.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 얘네가 어, 메시지 브로커라고 해서 어, 큐 방식으로 이제 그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통신 방식은 일 대 엔이고요. 자, 그래서 서버가 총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도, 자, 뭐 이렇게 여러 개가 이렇게 뭐 세 개, 네 개, 네 개가 있다 쳤을 때, 자, 일 대일로 통신하는 게 아니에요. 자, 어떻게 통신한다? 자, 얘는 에이치티티피처럼 이런 식으로 일 대일로 통신하는 게 아니라, 자, 중간에 이제 브로커를 둡니다. 자, 메시지 브로커를 두고 얘한테 얘를 이렇게 그 보내면, 정확히는 프로듀서가 어, 자, 뭐 명칭은 카프카랑 RabbitMQ랑 좀 다른데, 자, 카프카 같은 경우는 토픽이라는 곳이고요. 래피, RabbitMQ는 exchange라는 곳이 있습니다. 아무튼 메시지 브로커 이렇게 추상적으로 이제 메시지 브로커라고 명칭했을 때, 자, 메시지 브로커한테 어떤 내가 메시지를 전달하면 얘가 어, 여러 명한테 이 메시지를 공유를 해줍니다. 정확히는 구독하고 있는 예, 모든 이제 서버한테 보내주는 거죠. 그래서 consumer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일 대 다관계, 예, 일 대 N 관계 통신 방식이고 실패 가능성은 없죠. 왜냐면 얘가 어, 어떤 서버가 뭐 다운이 됐거나 지금 장애가 났더라도 얘가 그걸 기억하고 있다가 보내주기 때문에 어, 실패 가능성이 좀 없다고 보는 편이죠. 그래서 신뢰성이 있다. 그래서 보통은 이런 식으로 어, 여러 가지 서버, 서버끼리 통신하는 마이크로 서비스나 혹은 instance 여러 개가 어, 유기적으로 이제 운영되고 있는 그런 아키텍처 구조에서 많이 쓰고 있죠. 자, 그래서 즉시 응답은 불가능하고 보통은 이제 보내는 건 가능한데 예, 응답은 어, 네, 직접적인 즉시 응답은 좀 불가능하고 굳이 이제 응답을 보낸다면 마찬가지로 프로듀서가 지금 얘라면, 현재 프로듀서가 얘라면, 자, 그 다음 프로듀서는 얘가 이제 보낼 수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보내면 어, 요게 얘가 이렇게 또 얘한테 consumer가 예, 얘가 A라 치고, 자, 자 얘가 B라고 치면, 자, 자 이렇게 쳤을 때, 자, 다시 정리할게요. 자, A가 어, 프로듀서가 됐을 때는 이렇게 보내서 consumer인 B가 받을 수 있고요. 자, 그렇게 받고 나서 B가 또 프로듀서가 돼서 이렇게 또 메시지 브로커한테 보내면 어, A가 이제, 아, 정확히 프로듀서인 B가 보내면 A, consumer인 A가 또 받을 수 있죠. 자, 이렇게 하면 뭐 어떻게 보면 응답일 수 있는데 직접적인 응답은 아니죠. 에이치티티피처럼 보냈다 이렇게 바로 받는 직접적인 응답은 아니고 어, 네, 이런 식의 방식의 응답은 가능은 합니다. 근데 즉시 응답은 아니죠. 예, 직접적인 응답도 아니고 그냥 단지 메시지 브로커랑 중간에 있는 이제 메시지 브로커를 통해서 어, 뭐 프로듀서랑 consumer 관계로 이렇게 주고받는 것 뿐인 겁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비유를 하자면 카톡이라고 제가 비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카톡, 자, 그러니까 저희가 말한 카프카나 RabbitMQ는 카톡이고 그 안에 카톡방 혹은 뭐 단톡방들은, 자, 좀 그림을, 자, 오를, 네, 여기에 있는 게 이제 메시지, 그 정확히 이제 카톡에 비유를 한 거고, 어, 자, 요걸 그냥 이렇게 쓸게요. 자, 카프카, 네, RabbitMQ는, 자, 영어로 쓸게요. 엠큐는 자, 카톡이다. 그러니까 메, 메신저 같은 거고요. 거기 안에 있는 토픽이나 어, exchange, 예, 얘가 이제 카톡 방인 거죠. 자, 그리고 거기에 어, 프로듀서가 이제 정확히 카톡을 보내느니, 자, 그리고 consumer가 네, 카톡을 읽느니. 자, 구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관계인데 어, 저희가 앞으로 배울 RabbitMQ는 예, 그 카프카랑 좀 비슷한 느낌은 있지만 어, 처리하거나 좀 일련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관련돼서 일단 카프카나 RabbitMQ를 큐 방식으로 처리하는 예, 그 예, 프로토콜이라고 좀 가정하고, 그러니까 메시지 브로커라고 묶이는데, 자, 퉁쳐서 이제 메시지 브로커들이 에이치티티피랑 어떤 식으로 다르게 처리하는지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됐습니다.